감염이 한번 됐다라고 하는 건 이렇게 영향을 줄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염증이 올 정도로 피가 찼다라든지 감염이 됐었다라고 하면은요. 안녕하세요, 성형학개론입니다. 답변 서비스 가겠습니다. 염증 나서 세척한 후에 코 모양 변화가 있을 수 있나요? 있습니다. 염증으로 세척하고 난 후에 모양이 염증 전 코랑 너무 달라져서요. 사실 이것도 언제 했는지 얼마큼 됐는지 안 써져 있는데 감염이 한번 됐다라고 하는 건 이렇게 영향을 줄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혹시 그러면 수술 한 달 차 염증 세척하고 난 후에 갑자기 연골 비침이 생길 수 있나요? 세척하기 일주일 전만 해도 비침이 없었는데 세척하고 일주일 지났는데 연골이 비쳐서요. 이 부분은 약간 애매하긴 한데요. 그 사이에 뭐 약간 부기가 바뀌었다든지 뭐 약간 고차이는 있겠죠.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거는 그렇게까지 와닿지는 않는데, 근데 한번 감염이 있던 자리는 확실히 모양에 영향을 좀 받을 수는 있습니다. 그게 얼마만큼인지 다 100% 그런지라고 생각할 수는 없어요. 저도 최대한 피하려고 하고 주의사항 주고 관리하고 하지만 피가 차는 경우가 가끔씩 있단 말이에요. 그럼 저도 그 판단을 해줘요. 이거를 짜줄 건지 아니면 아예 그냥 세척을 할 건지. 세척하고 나서 저는 배액을 좀 충분히 시키고 하면은 많이 돌아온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지금 과정을 어떻게 했는지, 얼마만큼 심했는지, 아예 실리콘을 뺐는지 이런 내용들이 전혀 없어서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염증이 올 정도로 피가 찼다라든지 감염이 됐었다라고 하면은요, 세척한다고 물론 감염이 좋아질 수는 있어요. 근데 분명히 모양에 영향을 줄 수는 있습니다. 근데 끝에 부분에 갑자기 연골 비침이 생겼다라고 하는 건 저는 이건 확신하지 않은 것 같아요. 그렇게 직관적으로 연관이 있는 것 같지는 않아요. 그래서 일단 세척하고 염증이 잘 가라앉으셨기를 바라는데, 감염은 우리가 100% 피할 수도 없지만 피가 차지 않도록 관리하는 거 항상 항상 중요합니다. 모든 수술을 받고 나서 항상 코성형하고 나서 감염 관리, 혈종 관리하는 거 받기 전에 보시는 분이라면 항상 기억하셨다가 나중에 꼭 지시 잘 따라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성형학개론 조길환 원장이었습니다.